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 새로운 날입니다. 어제는 어제의 일로 조금 멈추고 내려놓으시고 오늘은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하루 기대하고 이 하루 잘 살아내기 위해서 애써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63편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아멘. 저는 오늘 이 한 절에 좀 집중하고 싶어요. 63편 1절에 목적어와 동사가 서로서로 다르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주를 찾되, 주를 갈망하며, 주를 앙모하나이다. 찾다, 갈망하다, 앙모하다. 이 세 가지 동사가 히브리어로는 서로 유사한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앙모하다는 것이 뭐지? 찾다, 갈망하다. 갈망하다는 게 뭐지? 찾다, 앙모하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동사가 서로 다른 단어 같지만 같은 뜻. 이 같은 뜻을 딱 모으니까요, 이런 단어가 생각이 납니다. 바라보다. 주를 바라보다. 시인이 주를 바라본다는 거예요. 찾으며 갈망하며 앙모하며 주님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바라보냐면 간절히 바라본다는 거죠. 간절히, 간절히 주님을 찾고 간절히 갈망하고 간절히 주님을 앙모하더라. 어떤 상황에서요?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냥 그대로 묘사가 되죠. 물이 없어 메마른 땅, 정말 바짝바짝 마른 바로 그곳에서, 황폐한 그 땅에서 나는 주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나는 주님을 간절히 갈망하고 간절히 앙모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시인이니까 가능한가요? 이거 쉽지 않은데요. 물이 없어 말랐다는 거, 정말 하나의 기대치 없이 완전히 소망이 끊어진 그런 상태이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때 만나죠. 앞이 안 보여. 캄캄하다. 한치 앞이 보이지 않아. 이건 더 이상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어 하는 그 상황을 아마도 물이 없어 메마른 상태, 황폐한 땅, 이렇게 묘사하지 않을까 싶어요. 한 단어로 표현하면 광야의 시간, 광야, 광야. 광야에 물이 막 있겠습니까? 광야 황폐하죠. 먹을 것이 지천에 깔려 있겠습니까? 앞이 보이겠습니까? 소망이 있겠습니까? 돕는 이가 옆에 가까이 늘 있겠습니까? 아니죠. 우리가 흔히 광야라는 것은요, 정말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 하나 없구나. 기댈 곳 없구나.
옆을 봐도 밑을 아래를 봐도 없구나. 그래서 위를 볼 수밖에 없구나. 이게 광야라잖아요. 광야의 시간에 어쩌면 이 시인은 주님을 찾을까 간절히, 어쩌면 주님을 이렇게 간절히 갈망하고 주님을 앙모할까? 나는 안 되던데. 종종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셔요. 기도가 안 나온다니까요. 이 상황에서 기도해야 되는 거 알아요. 하나님 찾아야 되는 거 아는데요. 기도가 안 나와요. 여러분, 너무 답답하면 기도도 안 나오고 어떤 경우에는 눈물도 안 나옵니다. 이거 뭐지? 멍해지고요. 막막해지고요. 순간 정지. 판단 정지. 모든 것으로부터 그냥 정지된 그런 답답함과 어려움을 겪죠. 시인이 지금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시인이 주님을 찾는다, 갈망한다, 앙모한다고 말할까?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될까? 그러면서 그런 물음표가 생겼어요. 주님을 갈망한다는 게 뭐지? 주님을 앙모한다는 게 뭘까? 주님을 바라본다는 건 도대체 어떤 것일까? 열심히 기도? 근데 기도가 안 되던데. 새벽기도 작정? 물론 그것도 도움될 때 있지만 그것조차도 힘겨울 때 있던데. 열심히 철야기도 나가고 열심히 기도원 달려가고 이러는 건가? 그러니까 우리는 늘 이 성경을 보면서 약간의 이질감, 거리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나는 안 되는데, 주님을 찾아야 된대. 주님을 바라봐야 된대. 근데 바라보는 거 나 힘든데. 여기에서 괴리감이 생기고 약간의 이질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뭘까 뭘까 생각하면서 제가 문득 떠오르는 제 삶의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1년, 한 5개월 전. 네. 2022년 12월, 저희에게 공간이 생긴 바로 그 시점이에요. 느닷없이 뜻밖의 공간이 생겨졌고 뭔가 준비가 안 되었었어요. 그러니까 멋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어요. 근데 공간이 딱 생겼고 어떻게 진행이 돼서 그 공간으로 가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아주 추운 겨울이었는데요. 이 공간 앞에 딱 섰는데 와, 공간은 크고 너무 좋아. 그 마음이 채 마음에 이렇게 들어오기도 전에 문을 탁 열었을 때 그 냉랭한, 너무너무 차가운, 그리고 이곳은 이전에 카페로 사용되었지만 한 3년 뭔가 이렇게 카페로 원활하게 운영이 되지 않았던 공백의 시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방치가 되었죠. 관리가 안 되었죠. 그 시간 동안.
곳곳에 거미줄, 곳곳에 곰팡이, 관리 안 된 그 흔적들이 고스란히 있는 거예요. 마치 깊고 깊은 산 중에 그냥 툭 버려진 그런 곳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넓어서 좋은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넓은데 이 풀숲과 자연과 어마어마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고요. 그때는 너무나 추운 겨울이었어요. 그리고 이 공간 앞에 조그만한 그 타인의 어떤 땅이 있는데요. 이 땅이 관리가 전혀 안 돼서 폐기물이 잔뜩 쌓였고, 여러분 폐기물 쌓이기 시작하면요, 옆에 음식물, 쓰레기, 온갖 잡동사니가 다 쌓이잖아요. 흙더미, 온갖 쓰레기가 다 쌓이는 거예요. 가구, 버려진 것들 가득 쌓여 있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나? 기대감을 좀 가지려고 하는데 이 상황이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 순간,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그러면서 그 쌓여진 폐기물들을 큰 자루를 가지고 하나하나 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사람을 부를 수도 없어요. 리모델링을 대놓고 맡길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에게는 어떠한 자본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모든 상황이 그냥 막 어처구니 없이 돌아가는데 난 아무것도 없는데 어쩌라고. 그런데 어쩔 수 없잖아요. 하나하나 몸을 불살라야지요. 자루 안에 그 켜켜이 몇 년이 되었을 그 짐들을, 그 쓰레기들을 다 담기 시작합니다. 깍 말라있는 그 키 높이 이상의 풀들을 다 뽑아내기 시작합니다. 땅은 꽝꽝 얼었는데요. 그 꽝꽝 언 땅을 그래도 낮에 비치는 그 빛에 조금 의지해서 삽으로 막 파서 다 끄집어냈습니다. 그리고 자르고 자르고 막 넣어서 불을 지르고 그 불에 잠깐 온기를 느꼈다가 또다시 일을 합니다. 하루 24시간이었는데 20시간 거의 노동으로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춥지만 이렇게 난방기구를 돌릴 엄두를 못 냅니다. 아, 이게 얼마나 나올까? 전기세가 얼마나 나올까? 겁이 나서 그것조차도 못 돌립니다. 그렇게 한 달 내내 정말 하루 20시간, 그것도 부족하듯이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제 입에서 무슨 이야기가 나왔냐면요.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어지간히 일을 겁내지 않는 제 스타일인데 이건 아니다가 매일매일 매 순간 이게 입 밖으로 그냥 툭툭툭툭 나오는 거예요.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그러는 어느 날 그해 얼마나 눈이 많이 왔는지요. 아침에 딱 출근해서 보니까 하얗게, 주차장이 꽤 넓거든요. 하얗게 눈이 내렸더라고요. 한 10cm 이상 꽤 많은 눈이 내렸어요. 옆 가게는 기계를 가지고 쫙 눈을 쓸어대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남편과 아이는 들어가서 막 다른 일을 하는데 제가 그냥 이렇게 눈 미는 거 있죠. 미는 걸로 쭉 밉니다. 정말 티 안 나게, 해도 해도 티 안 나는 그 공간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밀고 다니는데요. 순간 제 마음에서 한 메시지가 훅 올라오는데 그 메시지가 뭐였냐면, 너희가 어느 때까지 지체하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이 아니냐. 이 메시지가 훅 올라오는 거죠. 이상하다. 또다시 밀고 갔는데 너희가 어느 때까지 지체하랴. 내가 너에게 준 땅이 아니냐. 그리고 그 자리에 딱 섰어요. 이 공간을 싹 바라봤어요. 내가 너희에게 준 땅, 그 약속의 땅 말씀하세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하나님, 이건 아니죠. 젖과 꿀은 커녕, 야, 이 정말 일과 일과 끝나지 않는 이 일의 연속인데, 아무것도 없는 이 맨땅의 헤딩인데, 이 차디찬 바닥에서 오돌오돌 떨고 있는데 밥 한 끼를 못 먹고 어느 순간 내가 밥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도 모르고 세 사람이 막 헤매다가 우리 밥 한 끼도 안 먹은 것 같아 하고 저녁 6시, 7시에 부랴부랴 편의점에 가서 컵라면 사왔는데요. 여기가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이 아니냐고요? 최소한 기본 리모델링은, 기본적으로 좀 세팅은 여기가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이라고요? 하는데요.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이 아니냐. 그 메시지가 제 앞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갑자기 눈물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내가 너에게 준 땅이 아니냐. 아하. 하나님은 내가 너에게 준 그 땅을 누구를 통해서 일구고 갈구고 가꾸는 것이 아니라 나의 손을 통해서 일구고 가꾸고 채워가기를 원하시는구나. 아, 하나님 그 마음이시구나. 바로 그것이구나. 내 삶을 내가 직면해서 마주하며 뚜벅뚜벅 살아가야 하는 것이로구나. 아, 깨달았어요. 그리고 다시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너에게 준 땅이 아니냐.
그리고 이 공간을 제가 그때부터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하나 세워가기 시작합니다. 모르면 배우고 또 배워서 잘못되면 다 뜯어내고 다시 하면서 그렇게 한 두 달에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또 그 다음 레벨로 또 힘겨운 1년을 보냈습니다. 이제 한 1년 4개월 이곳에 지내왔는데요. 이제 이곳은 정말 하나님의 심장이 느껴지는 바로 그런 곳이라고 저는 고백합니다. 아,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주님을 찾는다는 것, 주님을 갈망한다는 것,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앙모한다는 것, 주님을 바란다는 것, 그것은 누군가 내 앞에 모든 것을 채워주겠지가 아니라 그 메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우뚝 서서 그 땅을 마주하면서 열심히 내 일상을, 내 주어진 시간들을, 내 주어진 숙제와 과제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해나가는 것이겠구나. 사랑하는 따 가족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내 일상을 열심히 살면서도 하나님 바라보지 않는 것 같고 주님 찾지 않는 것 같고 기도 열심히 하지 않는 것 같고 예배 열심히 안 드리는 것 같고 그런 불안감과 죄책감에 사로잡힐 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일상을 열심히 살아내는 것, 정직하게 살아내기 위해서 가끔 가끔 실수할 때 다시 정신 차리고 그 자리에 서서 또 열심히 살아내는 것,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가시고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가시고 누구보다 정성껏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바로 그것이 주님을 찾는 것이고 주님을 갈망하는 것이고 주님을 앙모한다는 것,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 그것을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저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잘 사셨습니까? 주님을 찾으셨습니다. 오늘 하루 애쓰셨습니까? 주님을 갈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그래도 보람되게 살려고 노력하셨습니까? 주님을 바라본 것이지요. 우리 서로에게 그런 위로와 격려를 정말 마음껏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찾았다. 나 오늘 열심히 살았다. 주님을 갈망하면서 나 주어진 거 피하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담대히 마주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격려해 주시는 그런 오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뎌도 괜찮고요. 느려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꾸준히 끝까지 우리 함께 이 길을 잘 걸어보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